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영장 발부가 됐는데 요 사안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정렬 전 부산판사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영장 전담 해설 판사님. <laughs> 이번에 발부된 이유를 간략하게 정리해 주시면요.
일단 영장이 발부될 때는 이 법원에서 특별한 이유를 기재하거나 밝히진 않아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군요.
검찰에서 주장하는 걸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발부됐을 때는 설명이 없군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보도에서도 보시겠지만 뭐 범죄 사실 소명이 있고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어서 발부했다 이렇게만 나오거든요.
예.
이거는 이제 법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서 큰 의미는 없고요.
예.
오히려 보면은 영장이 기각된 그 이유미 씨 남동생 사건 이유를 보면 좀 추측 가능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조금 전에 이제 김은지 기자님께서 전해주셨지만 가담 경위 및 정도, 수사 과정에서의 태도 등에 비춰보면 증거인멸이나 도말 염려가 보기 부족하다 이렇게 지금 이유가 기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이제 역으로 보면 가담 경위와 정도가 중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그걸 보면 이제 이준서 씨가 이제 최고위원이라는 지위도 있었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허위사실 유포로 당초에 이제 생각했던 목적이 성공하면 이 사람이 어떤 이득을 얻게 되는가.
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뭐 정치적으로 내지는 뭐 어떤 권력적으로 좋은 자리, 뭐 힘이 있는 자리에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역으로 보면 이제 이유미 씨 남동생 같은 경우에는 성공해도 이분이 얻을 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뭐 중하다고 보지 않는 것 아닌가 이렇게 해석 가능한데요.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발부된 게 의외이긴 해요.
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 증거인멸 우려 부분을 보면 지금 보통은 이제 공범자들 사이에 말이 맞춰져 가지고 그래서 증거가 사라진다는 게 증거인멸 우려 부분인데 지금 공범으로 지목된 이유미 씨하고 이준서 씨하고는 진술이 다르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한쪽은 예, 뭐 강에서 시켰다는 거고 한쪽은 단독 범행이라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별로 없는 경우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보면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본 건 오히려 역으로 이유미 씨와의 공범관계에 관한 사실 이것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본 게 아니라 이 국민의당 머리 부분하고 증거인멸을 우려할 우려가 있다고 본 것이 아닌가.
예. 네. 아하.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정확하게 어떻게 이제 영장 발부 사유를 기재했고 구체적으로 그건 잘 모르겠으나 만약에 증거인멸의 우려를 거론했다면 그때 이미 구속된 이유미 씨와가 아니라 아직 구속되거나 혹은 법적, 사법적 책임을 묻는 대상이 되고 있지 않는 당내에 그런 사람이 남아 있다고 판단한 거네요.
예. 네. 네. 네.
그렇죠.
밖에 나가면 이분들하고 입을 맞출 수도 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을 또 국민의당 쪽에서 집중적으로 부각을 시켜왔었고 추미애 대표도 머리 자르기라고 아주 적절하게 표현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이 오히려 자승자박이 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만약에 이제 증거인멸 우려가 문제가 안 됐다면, 그러니까 어차피 도주 우려나 증거인멸 우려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럼 도주 우려가 있었다는 건데 이 부분을 보자면은 도주 우려가 있다고 하려면 실형 선고될 정도의 사안이다라고 본 거라는 거거든요. 이거 아주 중대하게 본 거죠, 법원에서.
그렇군요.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의 태도가 협조적이어서 동생을 구속까지 할 필요가 없다고 한 걸로 보면 전면적으로 부인한 것이 오히려 이제 불리하게 작용했나 봅니다.
네. 그러니까 부인하더라도 어느 정도 합리적이면 법원에서 이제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구속할 사유가 상당성이 부족하다 이렇게 판시를 하는데 부인을 해도 뭐 좀 합리적이지 않게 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방어권 보장의 이익보다는 구금하는 것이 훨씬 더 공익적인 이익이 크다라고 재판부에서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역시 판사님 출신이라 명쾌하게 해설을 해주시는군요.
고맙습니다.
<laughs> 예, 전문 분야인데 이 정도 해주셔야죠. 예, <laughs> 평생 하셨는데. <laughs> 그런데 이건 어떻습니까? 만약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공범을 찾게 되는 나머지 수사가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원칙적으로, 예. 예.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것은,
네.
만약에 지금 이제 그 공명선거 추진위원단의 부단장이라든가 또는, 거기 계셨던 분들이 직접적인 이제 대상이 될 텐데 그분들도 당연히 전면적으로 부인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기조를 유지해야 하겠죠.
당연히 전면적으로 부인할 것이고 본인들은 몰랐다라는 조작 사실 전혀 몰랐다라고 주장하실 것이고 그게 사실일 수도 물론 있고요. 뭐 검찰의 수사 결과 아닐 수도 있기도 한데 지금 이렇게 구속된 정도라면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지금까지 검찰이 내놓은 주장도 언론에 보도된 정도 그리고 파악하신 사안의 정도로 보아 일정 정도 책임을 묻게 되는 인사가 등장하게 될까요?
제 생각으로는 통상적인 이 정치계 사건에서 봤을 때 이준서 씨가 이렇게 되면은 본인이 다 덮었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사건이 종결된 이후를 생각을 해보면 이준서 씨 입장에서는 나중에 결국은 사실은 그렇지 않지만 본인이 다 스스로 내가 한 것이다라고 해서 뒤집어쓰고 감으로써 당을 지키고 이제 윗선을 보호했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으면 나중에라도 어떠한 대가를 얻을 수는 있을 거거든요.
예.
그런데
10년인데요, 10년. 이렇게 되면.
뭐 그거는 피선거권의 문제지 당직이라든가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다른 문제니까요.
야, 제가 마지막 질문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정치의 영역인데.
예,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예.
판사님이 전망에서 <laughs> 맞을 리가 없는 영역인데.
그래서 보통 보면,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냥 그 법률적인 어떤 그 법조계의 이런 관행 같은 것을 보면은 이게 만약에 이준서 씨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이 됐었다면 어차피 수사는 할 겁니다.
예. 예.
왜냐하면은 이게 그 보고 라인이라든가 내지는 알게 된 경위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공범관계가 어느 정도까지 확대되는지를 조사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다만 이제 그 강도의 문제인데 이준서 씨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이 됐었다면은 그러면은 그 바로 위에인 이제 부단장급 거기는 영장 청구를 당연히 안 하겠죠.
예.
어차피 지금 아랫선에서도 기각이 된 마당이라. 그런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부단장급에 대한 영장 청구도 검찰에서 좀 고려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 된 게 아닌가.
그렇겠죠. 오, 그러면 정말 심각해지는데.
그러니까
예.
어느 정도 이제 법원에서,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선 정권 초기이기 때문에 뭐 어떻든 간에 지금 이제 그 나름대로 판단을 하든 뭐 어떻든 정권의 이 그 향배 어떤 생각을 의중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영장 청구도 하긴 해야 될 거거든요. 그런데 어느 선까지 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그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걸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이렇게.
예.
그래서 아, 법원에서 영장이 기각이 됐으니까 우리는 더 이상은 이제 영장 청구를 안 하겠다라고 하는 명분이 생겨버리는데 이 이준서 씨가 지금 영장이 기각이 됐으면 여기서 그냥 끝이었는데 발부돼버리는 바람에 그 윗선까지도 검찰에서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이정렬 전 부장판사였습니다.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영장 발부가 됐는데, 요사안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정렬 전 부장판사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영장, 전담 해설 판사님. <laughs> 이번에, 예, 발부된 이유를 간략하게 정리해 주시면요.
일단 영장이 발부될 때는 이 법원에서 특별한 이유를 기재하거나 밝히진 않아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군요.
검찰에서 주장하는 걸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발부됐을 때는 설명이 없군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보도에서도 보시겠지만 뭐 범죄 사실 소명이 있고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어서 발부했다 이렇게만 나오거든요.
예.
이거는 이제 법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서 큰 의미는 없고요.
예.
오히려 보면은 영장이 기각된 그 이유미 씨 남동생 사건 이유를 보면 좀 추측 가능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조금 전에 이제 김은지 기자님께서 전해주셨지만 가담 경위 및 정도, 수사 과정에서의 태도 등에 비춰보면 증거인멸이나 도말 염려가 보기 부족하다 이렇게 지금 이유가 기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이제 역으로 보면 가담 경위와 정도가 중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그걸 보면 이제 이준서 씨가 이제 최고위원이라는 지위도 있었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허위사실 유포로 당초에 이제 생각했던 목적이 성공하면 이 사람이 어떤 이득을 얻게 되는가.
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뭐 정치적으로 내지는 뭐 어떤 권력적으로 좋은 자리, 뭐 힘이 있는 자리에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역으로 보면 이제 이유미 씨 남동생 같은 경우에는 성공해도 이분이 얻을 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뭐 중하다고 보지 않는 것 아닌가 이렇게 해석 가능한데요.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발부된 게 의외이긴 해요.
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 증거인멸 우려 부분을 보면 지금 보통은 이제 공범자들 사이에 말이 맞춰져 가지고 그래서 증거가 사라진다는 게 증거인멸 우려 부분인데 지금 공범으로 지목된 이유미 씨하고 이 증거인멸 우려 부분을 보면 지금 보통은 이제 공범자들 사이에 말이 맞춰져 가지고 그래서 증거가 사라진다는 게 증거인멸 우려 부분인데 지금 공범으로 지목된 이유미 씨하고 이준서 씨하고는 진술이 다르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렇죠.
한쪽은 예, 뭐 강에서 시켰다는 거고 한쪽은 단독 범행이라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런 경우 증거인멸의 우려가 별로 없는 경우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보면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본 건 오히려 역으로 이유미 씨와의 공범관계에 관한 사실 이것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본 게 아니라 이 국민의당 머리 부분하고 증거인멸을 우려할 우려가 있다고 본 것이 아닌가.
예. 네. 아하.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정확하게 어떻게 이제 영장 발부 사유를 기재했고 구체적으로 그건 잘 모르겠으나 만약에 증거인멸의 우려를 거론했다면 그때 이미 구속된 이유미 씨와가 아니라 아직 구속되거나 혹은 법적, 사법적 책임을 묻는 대상이 되고 있지 않는 당내에 그런 사람이 남아 있다고 판단한 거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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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밖에 나가면 이분들하고 입을 맞출 수도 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을 또 국민의당 쪽에서 집중적으로 부각을 시켜왔었고 추미애 대표도 머리 자르기라고 아주 적절하게 표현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이 오히려 아까 자승자박이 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만약에 이제 증거인멸 우려가 문제가 안 됐다면, 그러니까 어차피 도주 우려나 증거인멸 우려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럼 도주 우려가 있었다는 건데 이 부분을 보자면은 도주 우려가 있다고 하려면 실형 선고될 정도의 사안이다라고 본 거라는 거거든요. 이거 아주 중대하게 본 거죠, 법원에서.
그렇군요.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의 태도가 협조적이어서 동생을 구속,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영장 발부가 됐는데, 요사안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정렬 전 부장판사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영장 전담 해설 판사님. <laughs> 이번에 발부된 이유를 간략하게 정리해 주시면요.
일단 영장이 발부될 때는 이 법원에서 특별한 이유를 기재하거나 밝히진 않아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군요.
검찰에서 주장하는 걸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발부됐을 때는 설명이 없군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보도에서도 보시겠지만 뭐 범죄 사실 소명이 있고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어서 발부했다 이렇게만 나오거든요.
예.
이거는 이제 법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서 큰 의미는 없고요.
예.
오히려 보면은 영장이 기각된 그 이유미 씨 남동생 사건 이유를 보면 좀 추측 가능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조금 전에 이제 김은지 기자님께서 전해주셨지만 가담 경위 및 정도, 수사 과정에서의 태도 등에 비춰보면 증거인멸이나 도말 염려가 보기 부족하다 이렇게 지금 이유가 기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이제 역으로 보면 가담 경위와 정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그걸 보면 이제 이준서 씨가 이제 최고위원이라는 지위도 있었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허위사실 유포로 당초에 이제 생각했던 목적이 성공하면 이 사람이 어떤 이득을 얻게 되는가.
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뭐 정치적으로 내지는 뭐 어떤 권력적으로 좋은 자리, 뭐 힘이 있는 자리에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역으로 보면 이제 이유미 씨 남동생 같은 경우에는 성공해도 이분이 얻을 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뭐 중하다고 보지 않는 것 아닌가 이렇게 해석 가능한데요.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발부된 게 의외이긴 해요.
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까지 할 필요가 없다고 한 걸로 보면 이게 전면적으로 부인한 것이 오히려 이제 불리하게 작용했나 봅니다.
네. 그러니까 부인하더라도 어느 정도 합리적이면 법원에서 이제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구속할 사유가 상당성이 부족하다 이렇게 판시를 하는데 부인을 해도 뭐 좀 합리적이지 않게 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방어권 보장의 이익보다는 구금하는 것이 훨씬 더 공익적인 이익이 크다라고 재판부에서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역시 판사님 출신이라 명쾌하게 해설을 해주시는군요.
고맙습니다.
<laughs> 예, 전문 분야인데 이 정도 해주셔야죠. 예, <laughs> 평생 하셨는데. <laughs> 그런데 이건 어떻습니까? 만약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공범을 찾게 되는 나머지 수사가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원칙적으로, 예, 예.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것은,
네.
만약에 지금 이제 공명선거 추진위원단의 부단장이라든가 또는, 거기 계셨던 분들, 이 직접적인 이제 대상이 될 텐데, 그분들도 당연히 전면적으로 부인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기조를 유지해야 하겠죠.
당연히 전면적으로 부인할 것이고 본인들은 몰랐다라는 조작 사실 전혀 몰랐다라고 주장하실 것이고 그게 사실일 수도 물론 있고요.
네.
검찰의 수사 결과 아닐 수도 있기도 한데 지금 이렇게 구속된 정도라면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지금까지 검찰이 내놓은 주장도 혹은 언론에 보도된 정도, 그리고 파악하신 사안의 정도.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법원에서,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선 정권 초기이기 때문에 뭐 어떻든 간에 지금 이제 그 나름대로 판단을 하든 뭐 어떻든 정권의 이 향배 어떤 생각을 의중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영장 청구도 하긴 해야 될 거거든요. 그런데 어느 선까지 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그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걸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이렇게.
예.
그래서 아, 법원에서 영장이 기각이 됐으니까 우리는 더 이상은 이제 영장 청구를 안 하겠다라고 하는 명분이 생겨버리는데, 이 이준서 씨가 지금 영장이 기각이 됐으면 여기서 그냥 끝이었는데 발부돼버리는 바람에 그 윗선까지도 검찰에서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이정렬 전 부장판사였습니다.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영장 발부가 됐는데, 요 사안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정렬 전 부장판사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영장, 전담 해설 판사님. <laughs> 이번에, 예, 발부된 이유를 간략하게 정리해 주시면요.
일단 영장이 발부될 때는 이 법원에서 특별한 이유를 기재하거나 밝히진 않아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군요.
검찰에서 주장하는 걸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발부됐을 때는 설명이 없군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보도에서도 보시겠지만 뭐 범죄 사실 소명이 있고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어서 발부했다 이렇게만 나오거든요.
예.
이거는 이제 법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서 큰 의미는 없고요.
예.
오히려 보면은 영장이 기각된 그 이유미 씨 남동생 사건 이유를 보면 좀 추측 가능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조금 전에 이제 김은지 기자님께서 전해주셨,
로 보아 일정 정도 책임을 묻게 되는 인사가 등장하게 될까요?
제 생각으로는 통상적인 이 정치계 사건에서 봤을 때 이준서 씨가 이렇게 되면은 본인이 다 덮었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사건이 종결된 이후를 생각을 해보면 이준서 씨 입장에서는 나중에 결국은 사실은 그렇지 않지만 본인이 다 스스로 내가 한 것이다라고 해서 뒤집어쓰고 감으로써 당을 지키고 이제 윗선을 보호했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으면 나중에라도 어떠한 대가를 얻을 수는 있을 거거든요.
예.
그런데
10년인데요, 10년. 이렇게 되면.
뭐 그거는 피선거권의 문제지 당직이라든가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다른 문제니까요.
야, 제가 마지막 질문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정치의 영역인데.
예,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예.
판사님이 전망에서 <laughs> 맞을 리가 없는 영역인데.
그래서 보통 보면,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냥 그 법률적인 어떤 그 법조계의 이런 관행 같은 것을 보면은 이게 만약에 이준서 씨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이 됐었다면 어차피 수사는 할 겁니다.
예. 예.
왜냐하면은 이게 그 보고 라인이라든가 내지는 알게 된 경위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공범 관계가 어느 정도까지 확대되는지를 조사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다만 이제 그 강도의 문제인데 이준서 씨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이 됐었다면은 그러면은 그 바로 위에인 이제 부단장급 거기는 영장 청구를 당연히 안 하겠죠.
예.
어차피 지금 아랫선에서도 기각이 된 마당이라. 그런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부단장급에 대한 영장 청구도 검찰에서 좀 고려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 된 게 아닌가.
그렇겠죠. 오, 그러면 정말 심각해.
그러니까 어느 정도